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올인하여 부자되기에 미주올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1분기 인도량 발표가 있었죠. 기존의 예상치가 17만 대, 적게는 16만 대 가량 예상치가 있었는데 이 예상치를 모두 깨고 18만 4,800대, 대략 18만 5천 대 정도 딜리버리가 지금 됐다고 공개가 되었습니다. 2분기에는 아마 20만 대 이상의 차량 딜리버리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테슬라와 전기차 소식 찾아보는 법도 잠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제가 반도체 관련 영상 계속 올리고 있는데 전기차 판매 증가는 결국 반도체 수요 증가입니다. 반도체 기존 내연기관차보다 전기차는 반도체가 대략 1.5배 정도 더 소요가 되고요. 차량용 반도체 지금 계속 부족하다는 기사가 나오고 기존 차량 업체들이 이제 공장을 이제 생산을 중단하는 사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이유가 지금 내연기관차에서 전기차로 넘어가면서 지금 발생되는 문제고요. 지금 기존의 이제 내연기관차들이 점점 이제 사라지고 점점 이제 전기차로 전환될수록 반도체는 점점 수요가 많아짐으로 인해서 공급이 부족하게 되는 현상, 결국 반도체 가격 상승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계속 생각하고 있고요. 테슬라 관련 소식해서 좀 더 뒤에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만 부탁드리고요. 주의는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기존에 그 테슬라 관련해서 일단 인베스팅에서 지금 실적 발표, 1분기 실적 발표를 확인해 보았는데 실적 발표일이 5월 5일로 되어 있습니다. 4월 달은 일단 아닌 것으로 보이고요. 인베스팅에서 확인한 것으로는 5월 5일 발표로 되어 있고 기존에 1월 27일 실적 발표를 하였고 forecast가 1.74 billion, 딱 예측치와 동일하게 revenue가 1.74 billion이 나왔었습니다. 기존의 그 1분기 실적에 대한 이제 forecast 예측치는 10.21 billion입니다. 기존의 4분기보다 20년 4분기보다 적었던 이유는 차량 인도량에서 차이가 있는데요. 차량 인도량에서 지금 보시면은 기존의 예측치가 16만 대에서 17만 대, 제일 많은 게 17만 대, 적게는 16만 대 가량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revenue 자체가 줄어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18만 4,800대 지금 나왔고요. 당연히 전분기 대비해서 차량 실적, 테슬라 실적은 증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5월 5일 발표이고요. Production을 보면은 모델 S와 X가 지금 한 대도 생산하지 못했고 딜리버리가 2200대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모델 3와 Y의 경우 18만 338대 production을 하였고요. 딜리버리는 18만 2780대 정도 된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기존에 그 제 커뮤니티에 투표를 올렸는데 앞으로 이제 테슬라 관련 영상도 별도로 만들어서 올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략 2,000분 정도 참여를 해주셨고요. 지금 현재 52% 분께서 테슬라를 들고 있고 나머지 46% 분께서 테슬라를 들고 있지 않다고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기존의 테슬라 워낙 1분기 실적이 저조할 것으로 예상이 됐기 때문에 크게 올라오지 못했고, 지금 나스닥 상승기에서도 아주 큰 상승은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테슬라 예상치를 훨씬 뛰어넘는 수치를 발표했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700달러 위에서 700 이 전고점 뚫고 720달러 위에서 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하나 염려스러운 점은 이제 금리 10년 국채금리, 미국의 10년 국채금리가 상승이 또 다시 일어날 것이라는 점입니다. 미국 금리가 계속 상승하게 된다면 다시 나스닥의 기술주들이나 성장주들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테슬라가 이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물론 예상치를 뛰어넘었기 때문에 지수가 좀 빠지더라도 상승을 하겠지만 지수가 빠진다면 이제 아무래도 제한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테슬라 뉴스 확인하는 방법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렉트렉이라는 곳에서 저는 주로 확인을 하고 있으며 이곳에 이제 들어오시면은 주로 전기차 관련 소식들이 주로 업로드 되고 있으니 관련 기사들은 이곳에서 찾아보시면 되고요. 일단 일렉트렉에서도 자체적으로 자기들의 의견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에 관련해서 자기들 의견을 한번 일렉트렉에서 제시한 의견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렉트렉 지금 이제 얘기를 쭉 했었는데 지금 모델 Y가 출시가 얼마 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result는 incredible이다, 믿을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미국에서 지금 반응도 굉장히 지금 놀라워하는 반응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현재 그 다음 분기 여기서 예상하는 게 20만 대는 뛰어넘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현재 지금 앞서 보셨듯이 모델 S와 X가 production을 하지 못했고 그 다음 모델 Y가 출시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1분기에 모든 모델 Y의 delivery가 다 잡히지 않았을 것으로 2분기에는 이 모델 S와 X production과 모델 Y의 모든 4, 5, 6 인도량이 모두가 포함이 된다면 20만 대 이상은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향후 이제 기존 완성차 업체 폭스바겐, 포드, GM, 현대차 등등에서 전기차를 계속 쏟아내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이제 테슬라가 차지하던 비중에서 조금씩 깎아 먹을 수도 있지만, 하지만 앞으로도 내연기관차들이 전기차로 변경되는 데 있어서 아직 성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도 계속 바이든이 지금 돕고 있는데요. 미국에서 바이든 선전포고를 했죠. 중국의 반도체 그리고 전기차 이긴다고 했습니다. 인프라 투자 발표 계획 때 지금 선전포고가 된 상황이고요. 기사 내용을 보시면 중국 반도체와 전기차 이긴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당연히 이제 테슬라 주목을 받을 것으로 보이고, 이 테슬라 외에도 결국 전기차의 판매량은 제목에서도 얘기를 했듯이 전기차 판매의 증가는 반도체 수요 증가, 지금 현재 슈퍼 사이클이 다가오고 있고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반도체 슈퍼 사이클이 오고 있고, 참고로 지금 4월 12일 기사에서도 보시면 미국에서 삼성전자를 불러 각 차량 업체와 반도체 업체들을 불러서 논의를 한다고 합니다. 이 해당하는 논의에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는 제가 논의 결과가 나온 대로 별도 영상으로 올려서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니오와 샤오펑도 딜리버리 1월 인도량이 굉장히 잘 나왔었습니다. 니오와 샤오펑 잠깐 차트를 보시면은 니오의 인도량이 가장 잘 나옴으로 인해서 처음에 시가에 갭이 엄청 떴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차익 실현 매물로 인해서 1.47%까지 밀렸었고요. 샤오펑도 마찬가지입니다. 샤오펑도 처음에 인도량 발표가 폭발적으로 늘어남으로 인해서 시가의 갭이 8% 이상 떴었지만 지금 1.2%로 마감이 된 상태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테슬라도 시장이 받쳐주지 못한다면 시가에서 갭을 많이 띄운 후 크게 상승하지 못하고 내려오거나 할 가능성도 있으니 투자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잘 판단해서 하시면 되고요. 제 개인적으로 1분기 실적이 충분히 받쳐준다면 다시 전고점까지는 무난히 도달해 주지 않을까. 나스닥의 상승과 1분기 실적에 뒷받침해주면 900달러까지는 한 번 더 터치를 해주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테슬라 관련 소식에서 자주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일렉트랙이라는 사이트를 관심있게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보를 제때제때 얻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